자, 19번 보겠습니다. 19번. Emma는 긴장을 극복하고 마침내 승리를 쟁취했다. 심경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경 문제. It was the championship race. 그래서 it was로 출발하는데 뭐 어떠어떠한 날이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Championship race, 그냥 말 그대로 결승전 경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승전 경주가 있던 날이었다. 그래서 Emma는, 오늘의 주인공 Emma는 뭐였냐면 final runner, 말 그대로 마지막 주자였다라는 얘기죠. On her relay team, 말 그대로 이제 그녀의 이어달리기 팀에서가 되겠죠. 그래서 이어달리기 경기, 말 그대로 뭐 계주죠, 계주. 그녀는 she anxiously, 아주 뭐 불안에 떨며, 불안해하며 waited, 기다렸다가 되겠죠. 기다렸다. 여기는 조금씩 디테일 좀 챙기면서 갈게요. 얘 쓰셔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서 waited라고 나와 있는데 awaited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마찬가지로 기다리답니다. In her spot, 그녀의 자리에서. 원래 spot은 지점이란 뜻으로 원래 많이 쓰죠. 지점. 근데 자리나 장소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얘기를 꼭 했었죠. Wait가 나오면 뒤에 for와 to 부정사가 보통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for는 의미상 주어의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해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누구누구 가고요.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걸 기다리다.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제 말 이해했나요? 네. Wait라는 기다리다가 나왔을 때는 보통은 뒤에 for와 to가 나오는데 해석이 이어지는 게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걸 기다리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의미상의 주어 for와 to pass까지 잘 맞춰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녀의 팀원이 to pass, 건네기를 기다렸다가 되겠죠. 사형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사형식 간목 써서 그녀에게 말 그대로 이제 뭐 바톤을, 직목까지 잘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단어는 hand 정도만 하나 써놓으면 좋겠죠. Hand, 건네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패스와 같은 의미로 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다른 거 좀 괜찮은 거 있나 볼까요? 없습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Emma wasn't sure 이라고 되어 있죠. Emma는 뭐뭐를 확신하지 못했다. 접속사 that은 생략돼 있고요. 뭐에 대해서? 그녀가 could perform, 이 수행할 수 있을지에 대해. 완전히 의역 썼고요. 그녀의 역할을 without making a mistake, 실수 없이가 되겠고요. 전치사 플러스 ing 색깔만 좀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making a mistake 동명사까지. 다음 her hands shook as she thought, what if I drop the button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그녀의 손은 흔들렸다, 떨렸다란 얘기죠. Shake 흔들리다, 떨리다 둘 다 됩니다. 흔들다도 되고요. 자타양용이에요, 원래가. 원래 이제 shake hands잖아요. 악수를 하다가. 그죠? 그러니까 shake hands면 벌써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선 이렇게 썼고 원래 그리고 흔들리다로 많이 쓴다는 예죠. 흔들리다, 떨리다. Tremble 단어 외워주시면 되고 as부터는 사실은 묶어주는 게 무난하죠. 뭐뭐하는 동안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안. As는 while 정도 대체했습니다. 뭐뭐하는 동안. She thought, 그녀가 뭐뭐를 생각하는 동안이 되겠죠. 그리고 저희 이거 예전에도 배웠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What if?
만약에.
네?
만약. 만약에.
If를 물어봤어요, 제가? What if를 물어봤는데. 뭐뭐 하면 어쩌지? 예. 그래서 이게 예전에 한번 배웠어요, 여러분들. What if? 뭐뭐 하면 어쩌지?
어떨까? 원래는 이제 뭐뭐 하면 어떨까? 이게 제일 좋은데 그냥 어쩌지로 쓰세요. 그냥 어떨까 안 쓰셔도 돼. 말 그대로 이제 내가 그 떨어뜨리면 어쩌지? 어쩌지? 바톤을. will만 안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기도 이제 if니까 will만 안 쓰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 써놓을게요. will 쓰지 않아요. 요거만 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제 걱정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she felt her heart rate increasing 이라고 되어 있죠. 뭐가 보이죠? 뭐요? 네, 지각동사 5형식 나와 있습니다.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ing, 그리고 수동관계일 땐 pp죠. 그럼 이미 ing 나와 있다는 말은 무슨 말?
능동관계.
예, 원형 써도 좋다.
된다.
누구는 절대 안 된다?
PP.
그거보다는 to를 일단 절대 안 된다고 써놓는 게 좀 낫겠죠. 지금은. 이렇게. 지각동사 공식 잘 기억하셨다가 쓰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녀는 she felt 뭐뭐를 느꼈다. Her heart rate, 그녀의 심장 박동 속도가 아니 빼. 그냥 박동이라고만 하세요. Heart rate, 그냥 심장 박동 또는 심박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증가하는 걸 느꼈다. 올라가는 걸 느꼈다 정도가 낫겠죠. As부터 묶어주시고 as her teammate approach, 나중에 was만 안 붙이시면 됩니다. 시험 문제는 어차피 그렇게만 나오니까 이렇게. Approach 자체 뜻이 뭐예요?
접근하다.
그렇죠. 그래서 approach 자체가 접근하다, 다가오다 라는 뜻이니까 as는 때가 좋겠죠. 그녀의 teammate가 다가올 때 해석은 이렇게 되겠죠. 다가올 때, 가까워질 때. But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너무너무 떨렸지만이죠. 삽입으로 넣기 제일 좋죠. 제일 쉬운 문제가 되겠고. As부터 또 묶어주시고 running까지.
As she started running, she received the baton smoothly. 그래서 이제 때로 하죠. 여기도 뭐뭐 할 때. 결국에는 이제 그녀가 달리기 시작했을 때 she received, 그녀는 receive, 그냥 받았다죠. 받았다. 바톤을 smoothly, 아주 뭐 부드럽게 원활하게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in final 10 meters, s 나중에 또 빼먹지 마시고요. 그래서 마지막 10m를 남기고, 마지막 10m를 남기고 정도로 해석을 하시고, 그 다음에 he passed를 썼죠. 여기서는 이제 그거죠. 추월하다로 썼죠. 누구누구를 추월했다. Two other runners, 두 명의 다른 주자들. 병렬만 또 맞춰주세요. passed랑 crossed랑. 그리고서 뭐뭐를 지나쳤다가 되겠죠. Finish line, 마지막 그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결승선. 좋네요. 결승선. In first place, 제일 먼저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냥 제일 먼저. 나경아, 집중 좀 해. 손 그만 만지고. 정신 나갈 것 같아. She raised her hands in the air. Raise. 이거는 뭐 나중에 rose만 안 하시면 됩니다. 이건 rise의 과거형이죠. 올라가다라는 뜻이 돼야 되죠. 그래서 rise, rose, rise. 올라가다. 자동사고. 지금 저희가 써야 되는 건 raise죠. Raise. Raised. 뭐뭐를 올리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녀는 두 팔을 올렸다. In the air. 말 그대로 머리 위로 하게요. 이거는 머리 위에. 뭐 공중인데 이상하잖아. 그치? 그리고 and는 문장 병렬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문장 하나 끝났고 새 문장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huge smile, 말 그대로 큰 미소가 come across her face. 야, 근데 원래 come across 최근에 뭘로 배웠지? 우연히 만나다로 배웠는데 지금은 그걸 쓰기가 어렵죠? 어디 어디에 나타나다로 썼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야, 그러면은 따로 또 따로 외워야죠, 이거는. Come across의 뜻. 우연히 만나다를 최근에 했지만 어디 어디에 나타나다라는 뜻도 있구나. 따로 기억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As는 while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동안에, 동시에가 좀 자연스럽죠. 그래서 뭐뭐하는 동시에. 그녀의 teammate들이 누구누구를 껴안는 동시에 그녀를. 그녀는 소리쳤다. Shouted. We did it. 우리가 해냈어. 이 정도 해석만 쓸게요. 그러면서 all of her hard training. 모든 그녀의 열심히 했던 훈련이 의역했습니다. All of her hard training had been worth it. 그에 대한 가치가 있었다죠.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다. 근데 시제가 이제 또 과거 완료를 썼어요. 조금 주의는 해야겠죠. 그거만. 그거 말고는 뭐 없는 듯. 이게 그냥 아예 숙어로 썼거든요. Be worth it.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아예. 됐죠?